종기보다는 훨씬 먼저 오셔야 돼요. 한 사이클 정도만 남은 운전자금으로 회사를 운영하기에는 리스크가 좀 상당히 많습니다. 대표이사님은 영업에 매진해야 되는데 구조조정도 하셔야 되고 법원 관리원 등의 직원과도 소통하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회생 신청하면 거래처들이 거래 대금을 잘 안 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조기에 회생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언제쯤에는 회생 절차에 들어와야 한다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니지만요. 경험한 딱 한 가지 기준이 있다면은 이겁니다. 대표이사의 가수금 투입 전에는 와야 된다는 겁니다. 외부 자금을 투입을 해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기존 산업을 다시 한번 잘 해보던지, 아니면 신규 사업을 실행했는데 좀 상황이 안 좋다, 저 안 좋아질 것 같다, 그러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회생 절차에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도의 도움을 받으면서 구조조정에 들어가셔야 됩니다. 대표이사나 주주가 자신의 돈을 회사에 넣는 시점, 가수금을 넣는 시점이죠. 그 시점이 바로 회생의 골든타임인 것은 확실합니다.